달려라 하니, 영심이 같은 국내 애니메이션의 제작부터 짱구, 원피스, 지브리 같은 일본 애니메이션의 국내 유통까지 모두 한 회사가 도맡아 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개인 사업자로 시작해 여러 우여곡절 끝에 현재 이름을 갖게 된 대원미디어입니다. 이쪽 업계에선 큰 손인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겐 이름이 꽤나 생소한 대원미디어는 한국의 대표적인 애니메이션 콘텐츠 기업 중 하나입니다. 처음엔 애니메이션 제작 중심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캐릭터, 게임, 방송, 출판 등 다양한 콘텐츠 사업을 영위하는 종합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 진화해왔죠.
그런데 이게 대원미디어가 만든 유명한 달려라 하니가 국내 최초 주 일 회 방영 티비 시리즈 애니메이션이었잖아요. 그러면 이 회사 역사가 엄청 꽤 됐겠는데요?
대원미디어의 히스토리는 천구백칠십삼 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원프로덕션이라는 개인 사업자 형태로 시작했는데요. 이 사업자가 천구백칠십사 년 대원프로덕션으로 사명을 바꿨고요. 천구백칠십칠 년에 법인으로 전환하여 대원동화 주식회사가 되었습니다. 초기에는 일본의 유명 애니메이션 제작사인 도에이 동화와 기술 제휴를 맺고 오이엠 방식으로 일본 애니메이션을 수주 제작하거나 수출하는 형태가 사업의 중심이었어요. 대표적으로 은하철도 구구구 등의 작품이 이 시기의 자본물이죠.
아, 이게 그 유명한 은하철도 구구구의 그런 비하인드가 있었던 얘기인데, 그럼 초기에는 일본의 하청 제작, 즉 기술력을 파는 오이엠 제작 방식이 뭐 주력이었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맞아요. 그러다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는 순수 국내 제작 애니메이션을 본격적으로 시도하기 시작했어요. 떠돌이 까치, 달려라 하니, 영심이 등이 이 대원미디어의 대표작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애니메이션의 원천 소재 확보 및 콘텐츠 유통을 강화하기 위해 만화 출판 부문을 담당할 자회사 대원 씨아이를 설립했고요. 이천칠 년 삼월 현재의 사명인 대원미디어로 변경합니다. 같은 해 닌텐도 디에스 유통 사업도 시작했고 이후 게임 유통 사업을 본격화하였습니다.
아, 이게 설립 초기에는 일본 애니메이션 오이엠 수출 중심이었긴 했는데 점차 이제 국내 자체 제작 역량 자체를 키우고 콘텐츠 유통, 출판, 방송, 게임 쪽까지 사업 범위를 엄청 넓혀왔다, 뭐 이렇게 봐야 되는군요.
맞아요. 지금까지 약 스물일곱 타이틀의 창작 애니메이션을 보유하고 있고요. 국내 애니메이션 시장을 선도하는 회사예요. 그리고 대원미디어와 대원미디어의 자회사가 수행 중인 사업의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다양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이 표를 보니까 사업 분야가 엄청나게 넓은데 만화, 게임, 뭐 완구, 카페, 웹툰 얼핏 보면 이게 통일성이 좀 없어 보이거든요. 이런 문어발식 사업 구조가 하나의 뭐 아이피를 다각도로 활용하는 시너지를 노렸다, 뭐 이렇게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확실한 성장 동력이 없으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일단 다 해보는 건지, 어느 쪽인 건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자에 가깝습니다. 이 사업들이 서로 상관이 없는 것 같지만 다 연관이 있는 사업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대원미디어가 국내에 유통하고 있는 해외 인기 애니메이션 아이피로 짱구는못말려, 원피스 같은 게 있다고 했잖아요. 대원미디어는 짱구는못말려, 원피스의 창작자에게 한국 유통권을 돈을 주고 사고 국내에 해당 만화 캐릭터, 로고 같은 지식재산의 권리를 사용하고자 하는 기업에게 판매하면서 유통마진을 먹거든요. 이런 사업을 하다 보니 알게 된 거죠. 결국 가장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은 IP 원작자라는 것을요.
아, 그쵸. 이게 원피스 말씀하셨는데 이게 이제 작가가 오다 에이치로 씨잖아요. 근데 칠십오 년생인데 지금 추정자산 규모가 한 이, 삼조 정도 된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대원미디어가 이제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 아, 우리도 이제 자회사들을 좀 통해서 IP licensing 사업을 해야겠구나.
그러면은 대원미디어가 보유한 IP가 뭐 따로 있나요?
아머드사우루스랑 뮤직 타이거 등이 있는데요. 아마 못 들여보셨을 거예요. 네. 저도 이제 사실 이번에 조사하면서 처음 알았는데, 뭐 아머드사우루스는 초등학생 적용용이라 뭐 전 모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뮤직 타이거는 또 엠지 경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 모르지? 하고 찾아봤는데 어디선가 눈에 익은 호랑이 캐릭터긴 했어요. 오늘의 결론, 대원미디어는 아직 엄청 대박난 IP는 보유하고 있지 않다.
아, 보유하고 있지 않다? 이게 말씀하는 맥락상 그래도 우리가 알 법한 대단한 IP 보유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는 없는 거군요.
그렇긴 한데 뭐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계속 투자를 하고 개발을 해야 언젠가 유명한 IP를 보유한 회사가 되겠죠. 아무튼 중요한 건 이것도 다 돈이 있어야 할 수 있다는 거고, 그렇다면 기존의 유통마진을 먹으면서 꽤나 돈을 잘 벌고 있다는 뜻이겠죠. 오늘은 대원미디어가 어떤 사업들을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원미디어가 여러 사업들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각 사업들의 매출액 비중을 정리한 자료입니다. 한 시점에 인식하는 수익은 고객이 해당 물건을 딱 사는 시점에 수익을 인식한다는 뜻이고요. 기간에 걸쳐 인식한다는 건 예를 들어 오십구 작의 애니메이션을 방송하기로 계약했다면 오십구 작 모두를 방송했을 때의 계약 금액이 있을 텐데 <clears throat> 이걸 이제 한 부 방송할 때마다 오십분의 일씩 수익 인식을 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표를 보시면 상품 매출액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죠. 이십사 년 기준 천삼백십삼억 수준이고 총 매출액에서 오십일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어, 그러네요. 이게 제품 매출의 캐릭터 라이센스 웹툰 매출이 십구 점 오 퍼센트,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이제 캐릭터 카드나 책 매출 같은 경우는 십칠 점 삼 퍼센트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사업 유형별로 매출액을 살펴보면요. 라이센스 컨텐츠 매출은 이십이 년에 사백이십팔억에서 이십사 년에 오백육십삼억으로 지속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이십삼 년에 삼십 점 육 퍼센트가 성장하였는데 이십사 년에는 영 점 육 퍼센트밖에 성장을 못했어요.
오.
유통 매출액은 이십이 년 이천백억 수준에서 이십사 년 천사백삼십칠억으로 매년 큰 폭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방송 매출은 이십삼 년에 십구 점 칠 퍼센트 상승했다가 이십사 년에 육 퍼센트 감소하였고요. 출판 매출도 이십삼 년에 삼십일 점 일 퍼센트 상승하였다가 이십사 년에 십삼 퍼센트가 하락하였습니다. 결국 총 매출액이 이십삼 년에 삼천백육십억 수준이었던 것이 이십사 년에 이천오백육십사억 원으로 약 십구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매출 하락의 영향을 가장 크게 미친 사업은 유통사업인데요. 대원미디어의 유통 부분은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뉩니다. 닌텐도 기기 유통 부분, 티씨지 부분, 샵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유통 부분 중 절반 이상이 닌텐도 유통 매출에서 나옵니다.
어, 이게 닌텐도 유통이 핵심 매출원이라는 사실이 좀 흥미로운데, 한국 닌텐도라는 자회사가 엄연히 있잖아요. 그런데도 이게 대원미디어가 유통 총판 맡는 구조가 일본 닌텐도한테는 뭐 어떤 이점이 있어서 하는 건가요?
적은 투자 비용으로 이익을 얻겠다라는 전략인 것 같아요.
음.
소매 유통까지 한국 닌텐도가 다 하려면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한국 닌텐도에서는 마케팅 쪽만 전담하고 대원미디어에게 닌텐도 기계를 판매할 수 있는 권리를 준 거죠.
그런 그러니까 이제 한국 닌텐도 입장에서는 대원미디어의 도매가로 닌텐도 기기를 대량으로 이렇게 넘기고 재고 부담 위험은 최소화할 수 있을 그런 전략인 거군요.
닌텐도로서는 손해볼 건 없죠. 그리고 티씨지 부분은 저도 생소한데요. 트레이딩 카드 게임의 약자로 카드를 가지고 정해진 규칙에 따라서 자신만의 덱을 만들어서 상대와 대전하고 자유롭게 카드 소유자끼리 본인들이 원하는 조건 하에 카드를 거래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하네요. 이 게임에 쓰이는 카드를 유통하는 매출입니다. 마지막으로 샵 부분은 애니메이트, 도토리숲 등 오프라인 상품 매장을 운영하면서 발생하는 매출이고요.
근데 이게 닌텐도 부문의 유통 매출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이유가 따로 있나요?
그 닌텐도 스위치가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한국에서 발매됐어요. 게임기라는 게 처음 발매되면 그때 수요가 좀 몰리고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점차 줄어들기 마련입니다. 다음 버전을 기대하니까요. 닌텐도 스위치 투가 이십오 년 유월 발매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닌텐도 스위치 원을 사고 싶은 사람들도 기다렸다가 스위치 투를 샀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십사 년까지의 유통 매출이 크게 감소한 것으로 보여요. 유통 사업 부분 다음으로 큰 변동이 있었던 것은 출판 사업 매출인데요. 출판 사업 매출이 이십삼 년에 큰 폭으로 상승하였다가 이십사 년에 하락했어요. 아마 이십삼 년의 특수한 상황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출판업의 주요 상표 중 하나인 슬램덩크가 그 요인인 것으로 보여요. 더 퍼스트 슬램덩크라는 영화가 이십삼 년 일월 사일에 개봉했어요. 출판사업 매출의 이십삼 년 급격한 상승엔 이 영화가 한몫한 것 같습니다. 이 영화 개봉 이후에 슬램덩크 단행본 판매 부수가 급증했거든요.
영화 개봉 직후에 몇 주 내에 슬램덩크가 새로 육십만 부 정도 더 팔렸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자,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렸듯 결국 가장 고부가가치는 라이센스 콘텐츠 매출입니다. 오늘 콘텐츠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아직 대원미디어의 주 매출은 유통 매출이지만 라이센스 콘텐츠 매출도 점점 증가하는 추세긴 합니다. 대원미디어가 보유하고 있는 주요 IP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외 IP 중 대원미디어가 확보한 것을 보면 평소에 접해봤던 내역들이 많습니다. 원피스, 짱구는못말려, 스튜디오 지브리 등. 하지만 국내 아이피는 아직 조금 생소하긴 합니다.
어, 이게 말씀해 주신 게 다 거의 다 일본 거고요. 결국 회사 주력 상품은 아직 남의 집 아이피인 셈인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슬램덩크처럼 외부 아이피가 하나 이렇게 딱 터졌을 때 대원미디어는 단순히 이거를 유통하는 것을 넘어서 어떤 방식으로 수익을 극대화하죠?
어, 우선 애니메이션 반영을 통해 직접 수익을 얻는 것도 있지만 보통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을 이용한 카드나 완구, 게임 피규어 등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만들어 판매하는 것이 통상이죠.
네.
예를 들어서 더 퍼스트 슬램덩크의 흥행으로 슬램덩크의 캐릭터 상품, 피규어 등이 폭발적으로 판매되었거든요. 그래서 제품 매출도 이십삼 년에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또 물 들어올 때 노 저으려고 캐릭터 콜라보도 많이 진행했거든요. 짱구, 뮤직타이거 등 인기 아이피를 패션, 리빙, 문구에 접목시켜서 뮤직타이거와 명작기 굿즈가 편의점과 올리브영에서 대량으로 판매되었다고 합니다. 어, 또한 원피스, 지브리의 캐릭터 팝업 스토어와 전시회를 연속으로 개최하면서 수익이 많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대원미디어는 보유하고 있는 IP 중에 하나만 터지면 라이센스 컨텐츠, 유통, 출판 부분의 매출이 큰 폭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음, 이게 결국 하나의 아이피가 여러 사업부를 먹여 살리는 뭐 구조인 것 같은데, 그러면 이게 돈을 버는 방식만큼이나 비용 구조가 더 중요할 것 같이 보이거든요. 이게 그러면은 외부 아이피를 활용을 했다고 치면 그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로열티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 로열티 비용은 어떻게 처리가 되죠?
사업 구조가 이렇다 보니 원가 부분도 좀 간단합니다. 그 상품을 구매하고 제품을 만드는 비용이 대부분의 금액을 차지하고요. 이십사 년 기준 상제품 구매 및 제조 관련 비용은 총 원가 중에 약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해요. 지급 수수료와 인건비가 그 다음으로 많이 발생합니다.
지급 수수료가 이렇게 많이 발생을 하는 거는 뭐 구조적인 특징인가요? 뭐 어떤 이유죠?
음, 지급수수료는 제삼자에게 지급하는 판매 촉진비, 유통수수료, 라이센스 로열티 및 대행수수료의 성격 금액인데요. 즉 대원미디어의 지급수수료는 원 저작자와 플랫폼 제작자, 그다음에 대리점에게 주는 금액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원피스, 짱구, 도라에몽, 유희왕, 지브리 등 해외 아이피를 수입 유통하는데 이때 원 제작자의 로열티를 지급해야 하니 IP 관련 매출이 증가할수록 지급수수료는 증가하는 구조인 것이죠. 또 유통대행 수수료 또한 그 지급수수료 항목에 포함되는데 닌텐도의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유통, 굿즈 및 완구 판매 시 쿠팡, 하이마트, 이마트 등 대형 유통망에 그 지급하는 판매 수수료도 판매량이 많을수록 지급 수수료 증가하는 것이고요. 전기와 비교해보면 상제품 구매 및 제조 관련 비용이 약 천칠백이십구억에서 천이백십오억으로 오백육십억가량이 감소하였습니다. 네, 이는 역시 닌텐도 기기의 판매량 하락으로 인하여 이제 매출과 원가가 동시에 감소한 것이죠. 어, 이에 비해 지급 수수료는 전기 삼백칠십억에서 당기 삼백육십이억으로 유사한 수준인데 유통 매출이 감소해서 판매 수수료성의 금액이 감소하였지만 IP 매출은 소폭 상승해서 관련 지급 수수료 상승했을 것이므로 유사한 수준을 유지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게 일반 제조회사와는 조금 다르게 감가상각비보다 무형자산 상각비 금액이 더 크게 나타나는 거로 보이거든요.
IP 매출이 큰 회사답게 IP 라이센스 관련 무형자산도 장부에 계상하고 있어요.
네.
무형자산 내역을 보면 산업재산권, 라이센스, 방송 프로그램 등이 있는데요. 라이센스나 방송 프로그램은 계약 기간에만 해당 권리가 생기기 때문에 계약상 만기에 따라서 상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라이센스는 타사의 IP 사용권을 의미하고요. 아머드사우루스 등과 같이 대원미디어가 직접 만드는 자체 IP 관련 자산은 기타의 무형자산으로 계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재무제표를 보면서 한 가지 좀 궁금한 사항이 있었는데, IP 사업은 보통 이제 고부가가치 사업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이게 대원미디어 영업이익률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의 기준으로 보면 일 퍼센트도 채 안 되는 걸로 이렇게 보이는데, 어, 이게 특히 매출의 절반을 차지하는 유통사업 마진이 좀 박한 것 같이 느껴지거든요. 이 낮은 수익성은 뭐 어떤 이유 때문인지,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건지, 이게 지금 보면서 제가 하나 궁금했던 점이에요.
말씀하신 것처럼 대원미디어 영업이익을 보시면 좀 낮습니다. 많이, 예, 많이 낮아요.
이게 많이 안 되는데. 네.
이십사 년에는 영 점 육삼 퍼센트고요.
네.
이십삼 년에는 사 점 삼칠 퍼센트, 이십이 년에는 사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네.
일단 영업이익률이 낮은 이유는 주요 매출과 영업이익은 유통사업에서 발생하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유통사업은 뭘 사다 파느냐의 차이지 결국에 이제 최초 제품 생산자가 갑인 경우가 많고 그 사업 자체의 진입장벽이 상대적으로 높지 않기 때문에 마진율이 원래 낮습니다. 예를 들어 닌텐도 판매를 대원미디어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원미디어 입장에서는 닌텐도 판매의 유통마진을 충분히 확보할 수 없는 것이죠. 경쟁을 해야 되니까요. 보시면 유통 부분의 영업이익률은 유통 매출이 가장 높았던 이십이 년에도 삼 점 육 퍼센트 남짓이었습니다. 이십사 년도에 유통 매출이 급락하면서 영업이익률은 일 퍼센트에도 채 미치지 못하게 된 것이고요. 유통 매출의 하락으로 인한 영업이익률 감소 원인은 인건비와 유통 관련 창고 감가상각비와 같이 고정비의 영향이 큽니다.
근데 유통사업은 그렇다고 치는데 이게 왜 라이선스 콘텐츠 부분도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박살이 난 건가요?
이십이 년 대원미디어의 성적표를 보면 이백이십육억의 매출액에 영업이익률이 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십삼 년에는 오백육십억 매출액에 영업이익률이 삼 점 오 퍼센트로 매출액은 상승하였는데 영업이익률은 하락했고요. 이십사 년에는 매출액이 오백육십삼억으로 소폭 상승했는데 영업이익률은 또 영 점 구 퍼센트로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좀 이상해 보이시죠?
예, 맞아요.
이거 역시 이유가 있습니다. 이 라이센스 컨텐츠 매출이 자체 아이피로 인한 매출이냐 외부 아이피로 인한 매출이냐 차이 때문인데요. 이십이 년에는 대원미디어 자체 아이피인 아머드사우루스 이제 일 기 반영 이후에 이 관련 라이센스 매출이 반영되었습니다. 따라서 그 IP 매출 관련한 외부에 지급해야 되는 지급 수수료가 낮았죠. 어, 이십삼 년에는 매출이 전기 대비 백사십칠 퍼센트나 증가했는데 이건 계속 말씀드리듯이 슬램덩크 더 퍼스트의 흥행으로 인한 수익입니다. 또한 이십삼 년에는 짱구, 원피스, 지브리의 캐릭터 팝업 스토어와 전시회를 연속으로 개최하다 보니까 관련 지급 수수료 또한 많이 발생했어요.
결국 이게 슬램덩크 대박이 터졌지만 높은 로열티 때문에 정작 대원미디어한테 남은 이익은 얼마 없었다, 이렇게 정리되네요.
이십사 년도도 마찬가지인데 영업이익률이 일 퍼센트 미만까지 떨어진 것은 아머드사우루스 삼 기 제작을 진행하는 등 자체 아이피를 개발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투자하기 때문에 비용이 전기 대비 더 발생하여 영업이익률이 악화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유통과 라이센스 컨텐츠 부분의 영업이익률을 봤으니 이어서 방송사업 부분도 볼게요. 네. 대원미디어의 방송 부분은 애니박스, 애니원 등 케이블 채널 매출이 주축이고요. 주요 매출원은 광고 수익, 방영권 수익, 제작 용역 수익입니다. 이러한 구조이기 때문에 광고 단가에 좀 민감하고요. 제작 원가와 상각비가 영업이익률을 좌우합니다. 이십삼 년에는 티비 광고 시장이 좀 위축되는 해였다고 해요. 그래서 매출이 좀 줄었고 광고 시장 위축으로 수익이 예상되지 않으니까 자체 콘텐츠 제작을 축소하고 재방송 비중을 증가시키면서 고정비 부담을 감소시키고 비용 절감을 통해서 영업이익률을 좀 개선시켰어요. 이십사 년에는 또 광고 시장이 계속 침체되었고 아머드사우루스 이 기가 반영되면서 관련 상각비가 증가했고요. 이십삼 년에 절감한 비용에서 추가로 더 비용을 절감하기에 한계가 있어서 영업이익률 또한 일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출판사업 부문을 보겠습니다. 이십삼 년에는 전기 대비 매출액과 영업이익률 모두 개선되었는데 이 역시 슬램덩크 더 퍼스트의 흥행으로 인한 것이죠. 이십사 년에 매출액과 영업이익률 모두 큰 폭으로 하락하였는데 이거는 이십삼 년의 기저효과입니다.
어, 근데 이십이 년과 비교해보면 이십사 년에 매출액이 오히려 늘었는데도 영업이익률은 큰 폭으로 하락했거든요. 요 출판사업 부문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대원미디어의 자회사 대원 씨아이의 감사보고서를 보면 이십이 년에서 이십삼 년에 인건비성 급여가 약 십팔억 정도 증가했고 비율로 보면 이십삼 점 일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이십사 년에는 이러한 인건비가 단기적으로 줄일 수 없는 고정비가 되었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에 악영향을 미친 것이죠.
이런 구조라면은 이게 외부 IP가 흥행하면 흥행할수록 오히려 수익성은 좀 나빠지는 그런 딜레마에 빠질 수도 있겠는데요. 이게 다른 IP 기반 회사들도 이런 상황인 건가요? 구조가?
IP 회사들이 다 이렇진 않아요. 경쟁사인 애니플러스라는 회사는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진격의 거인, 귀멸의 칼날 등 초인기 해외 아이피를 가져와서 자사 플랫폼으로 이제 유통하는 데 집중하고 있는 회사예요. 하나의 판권을 사서 자체 채널에서 티비 방영을 하고 오티티로 동시 송출하면서 수익을 창출합니다. 또한 이 년에서 삼 년에 한 번씩 재방송으로 송출하면서 수익을 창출하기도 합니다. 원가는 판권을 사오는 것 이외에 크게 들어가는 것이 없습니다. 플랫폼을 관리하는 인건비 정도, 또 채널 유지 수수료 정도가 크게 발생하니까요. 물론 사온 판권이 흥행이 되어야 하는 전제가 있어야겠죠. 일본 IP 의존도가 높고 신작 흥행 실패 시 매출 변동성이 크다는 점이 리스크예요. 대원미디어의 라이센스 컨텐츠 사업 부분은 이와 달리 외부 아이피도 활용하지만 자체 아이피도 같이 제작한다는 차이점이 있는 거고요.
자체 IP 제작 관련 비용이 크게 발생하니까 애니플러스에 비해서는 뭐 영업이익률도 낮게 나오는데, 이게 대원미디어는 왜 자체 아이피를 계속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걸까요?
단기 수익성보다 장기적인 가치사슬 통제력을 확보하려는 전략을 가져가기 때문인데요. 아무리 애니플러스가 아이피를 효율적으로 이용해서 영업이익률이 높아도 결국 IP 계약을 체결할 때 계약 기간, 뭐 지역, 채널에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자체 개발 아이피가 흥행을 한다면 가져가는 이익의 수준이 달라집니다. 방송 편성료를 가져가고요. 해외 수출 라이센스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관련 피규어 등 완구를 판매할 수 있고 서적으로 출판 매출을 올릴 수도 있죠. 또 넷플릭스 등의 판권을 판매할 수도 있고요. 게임사의 라이센스를 팔고 로열티 수익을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즉 하나만 터지면 훨씬 장기적이고 안정적으로 큰 규모의 현금 흐름을 창출하게 되니까 대원미디어는 여러 사업을 통해서 버는 이익을 자체 IP 제작에 투입하면서 메가 IP 탄생할 그날을 기다리고 있는 뚝심 있는 회사로 보여집니다.
네, 이게 만화부터 게임 캐릭터, 뭐 전시, 완구 등 안 하는 게 없는 대원미디어입니다. 잘 키운 아이피가 이제 세계적으로 큰 먹거리가 되는 게 요즘 더 절실히 느껴지는 그런 시대잖아요. 분명히 이게 관계성이 있어 보이는 게 대원미디어인데, 대원미디어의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보십니까?
어, 우리나라의 출산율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꾸준히 하락해왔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일 점 삼 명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영 점 칠 명 수준까지 떨어졌어요. 아, 이처럼 출산율 감소는 만화 캐릭터, 장난감 등 주소비층이 만 십사 세 미만인 산업 전반의 수요 기반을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결국 국내 시장만으로는 과거와 같은 매출과 영업이익을 유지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죠. 하지만 대원미디어는 이러한 변화 속에서 성인층의 향수를 자극할 수 있는 강력한 IP 자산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슬램덩크의 극장판 흥행처럼 기존 세대의 감성을 다시 일으킬 수 있는 컨텐츠를 적절히 활용한다면 영업이익의 개선 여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더 나아가 대원미디어의 기업 가치가 한 단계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결국 메가 아이피의 탄생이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글로벌 메가 아이피인 원피스, 드래곤볼, 포켓몬, 헬로키티 모두 일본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예.
한국에서는 아직 그 수준의 아이피가 많지는 않은데 그나마 뽀로로와 아기상어 정도가 대표적입니다. 참고로 아기상어를 만든 더 핑크퐁 컴퍼니는 올해 상장을 앞두고 있고요. 예상 시가총액은 약 사천오백억에서 오천오백억 사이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현재 대원미디어의 시가총액이 약 천백억 원임을 감안하면 향후 자체 메가 아이피를 창출해낸다면 지금보다 다섯 배, 열 배의 가치 상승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판 월트 디즈니가 탄생하길 기도해봅니다.